탑렉사입니다. 최근에 렉사이가 버프 먹고 너무 좋아져서 점수를 좀 올리느라 영상이 늦어졌습니다.
파이크 치다가
상대는 아트록스인데 무엇보다 심리전이 굉장히 중요한 매치업입니다. 같이 템이 뜨는 중반에는 아트가 유리하고 템이 다 뜨는 후반에는 렉사이가 유리하기 때문에 중반 타이밍 교전은 신경써서 해주셔야 합니다.
아, 만화가 나와.
포탑 방패 곧 소멸됩니다.
최근에 탑에서 이것저것 많이 만나봤는데 배운 점이 많아서 천천히 영상으로 풀어보겠습니다.